이 땅의 정상에 올라가면은 해당 물건은 여기에 있는 땅입니다. 아스콘 포장도로가 내 땅을 물고 들어가고 이 뒤에 주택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 당연히 건축개발 행위가 가능하죠. 이 능선 정상, 여기는 1000m가 넘습니다. 이 능선 정상에 올라가면은 동해바다가, 해당 물건은 여기에 있는 거고요. 이 능선 정상에 올라가면 이렇게 동해바다가 시원하게 영구 조망이 되는 물건입니다. 이 능선 정상에 올라가면 동해바다가 시원하게 영구 조망되는 물건입니다. 주변은 온통 천연 자연 그대로 해당 물건은 이겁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모두 산이죠. 이 뒤에 있는 산은 능선의 색깔이 땅색 비슷하게 있죠. 1000m가 넘는 고봉입니다. 하늘색은 도로고 아스콘 포장도로가 이 땅에 물려서 들어옵니다. 아스콘 포장도로가 이렇게 물려서 이 땅에 들어오고 바로 이 땅 옆에 대지 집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도 건축행위가 당연히 가능한 것이죠. 해당 물건 환경 1등급, 요 앞에 2등급입니다. 이 빨간색은 도로고 이 아스콘 포장도로가 해당 물건 땅 물고 들어가죠. 요 뒤에 요 빨간 게 대지, 지금 사람이 살고 있는 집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도 당연히 건축 개발이 가능한 좋은 땅입니다. 땅이 생긴 모양 이렇게 생겼고, 요 흰색 이 부분이 아스콘 포장된 도로입니다. 이 땅에 딱 붙어서 물고 들어가죠. 요 뒤에 있는 요 하얀색 사람이 살고 있는 대지입니다. 즉 건축행위가 났기 때문에 대지가 된 거잖아요. 같은 도로 조건으로 내 땅에 물려 있기 때문에 이 땅도 당연히 집을 질 수 있는 것이죠. 음영으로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 각 위치별로 해당 물건지 여기 도로 물려 있는 250m에서 407m까지 130m 능선 길이 22.93이니까 44, 대략 한 이 정도 되는 아주 좋은 경사의 산이죠. 평수 10,000평이 넘습니다. 해당 물건지 먹는 물 80m만 뚫으면 나오고 비음용도 그 이하 둘러도 나오고 경사 좋고 멋지지 않습니까? 산 이 정도 되면 도로 어떻게 내서 이 해당 땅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리고 이 물건지에 대한 상세한 설명 컨설팅 계약하시는 분에게만 드립니다. 동해 6km 청정 임야입니다. 11,460평이고 2,971만원입니다. 건축 가능합니다. 예, 멋진 땅입니다. 해당 물건 컨설팅 계약하시는 분에게만 드립니다. 자연 속에서 100세 넘게 삽시다. 자연 속에서 100세 넘게 삽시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소원 성취되시기를, 자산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과 함께 여러분들의 새희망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탁월한 창의력으로 땅 활용 방법 제안해드립니다. 임야 전문 방송이고요. 매일 밤 9시에 영상이 공개됩니다. 매일 영상이 1개 이상 올라갑니다. 꼼꼼히 보시면 공부가 되는 대단한 영상들 즐비하니까 아래로 쭉 내리시면서 각 주제별로 쭉 체크를 해보셔도 좋고요. 땅과함께 새희망을 요 동영상 누르시면은 지금까지 올라간 영상들 전체 쭉 보실 수 있으니까 영상 꼼꼼히 보시고 여러분들의 식견을 높이셔서 좋은 물건 낙찰 받으실 수 있는 공부가 되는 방송이니까 꼼꼼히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대단한 영상들 즐비합니다. 영상 꼼꼼히 주제별로 다양한 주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관심 갖는 평수, 지역이 아니더라도 이런 물건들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창의력을 배워가실 수 있기 때문에 공부가 되니까 이렇게 꼼꼼히 보시고요. 땅은 창의력입니다. 땅 활용법 제안드리는 임야 전문 방송입니다. 입찰 정보는 컨설팅 계약하시는 분에게만 드립니다. 공매경매 물건을 수단으로 국토균형 발전 6차 산업을 위한 방송입니다. 좋은 땅 낙찰받아서 전국에 흩어져 삽시다. 입법, 치유복지, 자연힐링 복지바우처 입법까지 가자. 그것이 땅과 함께 새희망을 방송을 하는 이유입니다. 좋은 땅 낙찰받아서 편안하게 그냥 사셔도 좋고요. 6차 산업에 치유까지 가면 치유복지비 입법까지 지원하는 입법을 지원하는 입법을 하겠다. 우리나라의 산이 64에서 65%입니다. 그 자연조건 좋은 산 낙찰받아서 나라에서 국민 여러분 자연힐링 복지바우처 쿠폰을 드리겠습니다. 자연조건 좋은 곳에 가서 쉬십시오. 복지 차원의 그런 입법까지 가자. 그 두 가지 목적이 경매, 공매 물건을 수단으로 가려고 하는 새로운 길입니다. 저는 경매, 공매 물건 정보 소개하는 유튜버가 아닙니다. 인터넷 신문사 공약뉴스 발행인으로 국회의원들 입법기관이죠. 무슨 입법했고 어떤 공약했고 구체적으로 얼마나 의정활동들을 잘 했는지를 점수화해서 투표정보를 제공하는 국내 유일한 신문사이기 때문에 6차 산업 치유복지비가 지원이 되게 하는 입법, 여러분들 땅에 자연힐링 복지바우처 쿠폰이 지원이 되면 그거를 받은 국민들이 바로 여러분들 땅에 와서 소비하게 하는 입법을 제가 충분하게 추진할 역량이 있고도 남습니다. 공동브랜드 이러한 사업도 있고요. 컨설팅은 영상, 대단한 영상 즐비하게 많으니까 땅과 함께 새희망을 주제별로 아래로 쭉 내리시면서 또는 이 동영상 이거 누르시고 지금까지 올라간 영상이 구정 전서부터 방송해서 600개가 넘습니다. 매일같이 전문적인 영상 올라가는데 그게 600개가 넘어요. 다른 곳에서 전혀 들으실 수 없는 얘기합니다. 땅 낙찰받고 난 다음에 그 땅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한 개발 영역의 얘기를 주로 합니다. 땅 낙찰받고 난 다음에 이 땅 길을 어떻게 내고 도로를 어떻게 내고 각각의 위치별로 어디에 집 짓고 어디에 갈아서 텃밭으로 쓰고 어디에 캠핑장, 어디에 전원주택, 어디에 임업 뭐 이런 얘기를 주로 하니까 기존 경매공매 방송과 전혀 다른 얘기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공부가 되니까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영상을 꼼꼼히 보신 다음에 신뢰가 되시면 그때 나 유료 컨설팅 가입할 테니까 안내해달라. 그때 성함, 예산, 용도, 어느 지역, 몇 평짜리 땅 찾아달라. 그때 문자 주십시오. 한두 개 건성건성 보지 마시고 꼼꼼히 보신 다음에 문자도 신중하게 해주시기 바래요. 알아보는 단계의 분들 문자하지 마십시오. 전화, 위에도 전화사절, 아래도 전화사절, 전화하지 마십시오. 이 물건 필요하신 분 컨설팅 계약하시면 정보 드리고 낙찰 도와드립니다. 동해 6km 청정 임야 11,460평 2,971만원인데 아스콘 포장도로가 이 땅에 딱 물려 있어서 건축이 가능해요. 11,460평인데 2,971만원입니다. 이런 땅 어디서 찾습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컨설팅 계약하시면 정보 드립니다. 미리 드립니다. 나도땅주인, 나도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소원 성취, 자산 증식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과 함께 여러분들의 새희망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물건에 대한 상세 설명 영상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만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